오 나비의 오늘은 뽀로로와 친구들이 소풍을 가는 날입니다. 얘들아, 오, 좀 늦었지? 야, 그랑, 그랑. 자, 어서 타. 그래. <laughs> 그럼 출발. 뽀로로와 친구들을 태운 열차는 언덕을 넘고 햇빛에 반짝이는 바닷가를 지나서 커다란 나무들이 있는 숲에 도착했습니다. 아 <laughs> 와 정말 아름답다. 와 좋다. <laughs> 어 저기 기린. 슈퍼로 들어가 응, 볼까? 쇼! 재밌겠다. 으악. <웃음> <웃음> 왜 그래? 기차에 배낭을 어? 놓고 왔어. 금방 어. 다녀올게. 장크라. 음, <laughs> <laughs> 먼저 가고 있을 테니 빨리 와. 같이 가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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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건 네 거야. <laughs> 오로로와 크롱도 숲 속으로 들어갔어요. 얘들아, 크롱! 얘들아! 그런데 친구들을 찾을 수가 없네요. 조금 멀리 갔나 보다. 그래도 걱정할 필요 없어. 이쪽으로 쭉 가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거야, 크 오로로와 크롱은 숲 속으로 들어갔어요. 로로와 크롬은 어딨어요? 친구들과 떨어지고 말았어요. 얘들아, 어야야, 크롬, 어? 우와, 꽃이네. 아우, 아우, 알려하세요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? 이쪽이에요. 여기에요. 크래 어, 나비가 거미줄에 걸렸구나. 우리가 구해줄게. 잠깐! <laughs> 어, <정말>, 이거 <이건> 거미잖아! <laughs> 이 <이면서> 녀석 깜짝 놀랐잖아! <laughs> <laughs> 별 것도 아닌데! 고, 고마워요! 어? <laughs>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거미에게 잡아먹혔을 거예요! <laughs> 내가 구해줄게! <웃음> 어? <웃음> 자, <웃음> 우와! 나비가 다시 날고 있어! <laughs> <laughs> 뽀로로와 크롱이 거미줄에 걸린 나비를 구해줬어요. 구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아이폰 앞으로는 조심해. 그럼. 오. 그럼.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. 어, 비가 많이 오는데 절 따라오세요. 어? 가자. <laughs> 뽀로로와 크롱은 나비를 따라갔어요. 어? 어? 저기다. <웃음> <웃음> 비가 언제 그칠까? 어? 어? 가득한 이곳은 어디일까요? 우와! 그럼 크왜 어, 그래, 크롬? 어? 저건? 나, 나비야! 크롬, 크롬! 저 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어? 구해줬다고? 어... 그럼 넌 아까 그? 맞습니다. 당신들이 구해준 나비입니다. 친구를 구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<laughs> 어? 그런데 아까보다 어? 커졌어 어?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나비에스 배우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<laughs> 나비에 숲? 어? 네 저희가 안내해드리죠 자 우리가 하나를 알고 있어 <laughs> 여기는 나비아 숲이에요. 정말 예쁘다! 야 우와! 와! 우린 이 향기로운 꽃숲에서 살아요. 우와! <laughs> 정말 예뻐! <laughs> 이쪽으로 한번와 보시겠어요? 그쪽으로? 와, 정말 <laughs> 재밌었다. 재밌었더니 다행이에요. 이번엔 내가 재밌는 놀이를 알려 줄게. 재밌는 놀이? 어? 자, 다들 숨었지? 그럼 이제 찾는다. 어디 숨었지? 저쪽으로 가보자. <laughs> 같은데. <laughs> 여기 있었구나잡았다 <laughs> 걸렸지 컬러치. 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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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

그럼. 친구가 위험하면 당연히 구해줘야죠. <laughs> 무사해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어, 어, 어. <laughs> 배가 고프군요. <laughs> 잠깐만요. 어? <laughs> 어, 어? 이게 뭐지? <laughs> 어. <laughs> 꽃집 꿀을 나눠주는 거예요. 어서 드세요. <laughs> 어, 어. 어? <laughs> 맛있다. 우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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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우와. 진짜 맛있다. <laughs> 로로로 왕은 맛있는 꿀을 실컷 먹었어요. 우와. 잘 먹었다. <laughs> 어? 어? 친구들 목소리야. 아, 우린 이제 돌아가야 할것 같아. 벌써요? 어, 근데 아. 어떻게 돌아갈지 크앙 크 방법 있어요 방법 <laughs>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<laughs> 나비들이 뭔가 들고 돌아오고 있어요 <laughs> 이걸 타고 가세요 이건 자 <laughs> 민들레 씨앗이 바람을 타고 두 분을 원래 있던 곳으로 데려다줄 거예요 줄기를 놓치지 않도록 꽉 잡고 계세요. 뽀로로와 크롱은 하늘을 날아갔습니다. 뽀로로와 크롱이 뽀롱뽀롱 숲으로 돌아왔어요. 다들 얼마나 걱정했다고. <laughs> 미안. <그럼. 웃음> 너희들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지? 어? 아니야. 거 어? 어? 나비의 숲에 다녀왔어. 어? 나비의 숲? 나비의, 숲? <laughs> 나비의 숲에서 이만한 거미도 봤다. 이만한 거미? 그러셨어. 그래, 그들은 나비의 숲에 다녀왔다는 보로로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. 보로로와 크롱은 꿈을 꾼 걸까요?